아, 근데 코도 많이 아파.
이렇게 돼야지.
코.
아, 코도 아프지.
이렇게.
아니,
쌤, 뭐예요?
아, 조용히 해.
저 안 나와요?
반찬이. 아, 왜 조용히들 해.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뭐 밑반찬을 찍고 있어요?
반찬. 아, 조용히 해. 이게 뭐라고?
비빔국수.
막국수.
어, 비빔국수 아니에요?
막국수인데?
비빔 막국수겠지.
아, 그래?
어, 우리 둘 다 맞았어.
아,
먹으러 가는 거 먹어야지. 기다려봐.
섞어야죠.
자르고 섞어야 되나? 비빔 막국수. 아까 오봉 스페셜을 시켰기 때문에 보쌈과 뭐지? 낙지볶음이 나와요. 제 얼굴은 오늘 안 나오게 할까 나오게 할까? 내 얼굴 나오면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먹는 것만 보여드리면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 가위로 한번 자르고 가생이로, 아주 아니 가세로 잘라봐. 내가 잘라?
쌤이 저는 두 번 잘라주세요.
야, 알아서 잘라봐. 이거까지 보여드리고 끊겠습니다.
왜 끊어요?
에이씨, 끊어. 먹는 건 안 보여드릴게요.
야, 초밥 여기 왔었나 보네.
뭐?
빵빵.
상큼한데?
뭐야?
엄청 많이 먹는다.
말씀드린 순간 보쌈인데?
먹어도 돼요?
먹어.
기다려.
먹어, 먹어. 먹대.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잘라야 되는 거죠?
네.
야, 불향이 많이 나는 낙지인데요.
네, 뭐가 난다고요?
아니, 저기 뭐야, 아까 저기 내가 어떻게 날르는 거 보셨는지 다들 증언은 해줘야 되니까. 내가 맨날 날라다닌다고 했는데 안 믿잖아, 사람들이요. 본대로만 얘기해주면 됩니다. 뭐 누가 얘기 좀 해보세요. 본대로 내가 날랐나 안 날랐나, 그리고 채공 시간이 대략 몇 초 정도 됐었나.
일단은
본대로.
한 0.3초 하다가 그냥 말죠.
아니지. 한 2.5초 정도 날고 있었는데 또 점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날두, 호날두를 연상케
호날두 맞아.
네, 시라소니 쪽인데 호날두보다 나 걔 싫어하거든요.
하는
시라소니 쪽. 시라소니.
시라소니 좀 비슷하게 좀.
시라소니 쪽.
시라소니가 뭐죠?
그 자리에서 고양이과에 있는 그 동물인데, 미운 호랑이 새끼라는 뜻을 지니고 있지.
그래요?
낙지는 이거 다 잘려진 건가? 일단 낙지 잘랐고요. 아, 내가 아까 날랐을 때 기분을 얘기해보라고. 느낀 대로.
독수리 같았어요,
그만 처먹, 아, 저, 이씨. 독수리 말고 다른 거.
독수리 말고요?
그건 새잖아. 새 말고 다른 거.
아, 돈가스.
돈가스 먹고 싶다고?
돈가스. 아까 제가 이제 운동 탁구 치면서 분명히 날라가지고서 또 애들 보고 놀랬어요. 지금 농담이 아니라 지금 애들 쇼크 받아가지고 그거 보고 나서 사람이 저렇게 날아갈 수 있는가.
한 3초
거의 표범에 가까워서 시라소니 아니면 표범이야. 예. 아, 농담 아니고 얘들아 솔직히 말해봐. 아까 시라소니 같았어? 표범 같았어?
둘 다.
그지?
약간 뚱뚱한.
막 마지막에 백핸드 때릴 때는 마치 뭐가 쏘는 것 같았어요. 백핸드 때릴 때.
벌이 침을.
그치? 거의 말벌? 응? 딱 칠 때. 아니 제가 하는 소리가 아니라 애들이 봤다니까 오늘 다. 믿어달라고. 그러니까 뭐 안 믿어도 되는데. 그만 먹어 임마. 벌써 반 날라갔네?
쌤도 드셔.
어, 나 맛있겠.
이게 예. 보쌈 맛있니?
음.
제가 먹는 것까지는 안 보여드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다가 삼합을 해 먹어야죠. 여기다 낙지를, 낙지냐 뭐냐 이거?
근데 세 명이서 먹기가 좀 적네요.
먹지 마 너 그럼. 먹지 마.
아, 장난, 장난.
주제 파악을 자꾸 왜 못해 자꾸. 아까부터 헛소리하고.
아, 미안하다고.
어우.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집게가 없냐 집게? 집게로 먹는 걸 보여드려야 돼 이렇게.
아, 맛있네요.
낙지가 불맛이 강해. 그만 찍자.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까지 Holypingpongman표범처럼날아가말벌처럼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취소와 싫어요 부탁해요.